네, 안녕하세요. 예, 무쏘TV 서정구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예, 아, 이제 뭐 완전히 만연한 가을입니다. 그쵸? 예, 이제 곧 단풍놀이도 가야 될 것 같고, 음, 신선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예, 좋은 계절입니다. 어, 물론 일교차가 심해서 감기에는 유의해야 되겠죠. 저도 지금 감기 몸살이 조금 와가지고요. 뭐 코로나는 아닙니다만은 몸이 그렇게 상태가 뭐 좋지는 않네요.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예, 그러네요. 예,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린 것처럼 어, 매주 음, 두 편 정도의 유튜브를 계속적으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 어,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우리 삼 대 조선사 관련 뭐 유튜브도 올렸고요. 오늘은 어, 우리가 기본적 분석에서 우리가 한번 봐줘야 될, 우리가 어떻게 기업을 지금 분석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그 기본적인 분석을, 기본적 분석을 보는 방향에 대해서 한번 제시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오늘 지금 코스피, 코스피가 나름 뭐 어저께는 뭐 대형주, 삼성전자 등등 이렇게 나름대로 뭐 방어를 해줘서 괜찮았는데, 오늘은 이렇게 갭 하락하는, 예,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이에 앞서서 어, 지금 뭐 오늘은 뭐 금리의 문제도 있고요. 여러 가지 뭐 아직까지도 지금 이제 가자 지구에서 발생하는 전쟁, 어, 문제도 있고, 푸틴, 즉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아직까지 진행되고 있고, 어, 그리고 어저께 푸틴과 시진핑이 또 뭐 만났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뭐 푸틴과 시진핑이 만나면 좋은 거는 뭐 없겠죠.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좋은 건 없을 건데, 어쨌든 뭐 그런 상황들 요즘 혼란스럽습니다. 많이 전 세계가 혼란스러워서 어, 주식시장이 그렇게 어, 상승을 기대하기는 그렇게 쉬운 호락호락한 그런 시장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이 와중에서도 물론 뭐 테마주는 뭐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우리가 지금 코스피 시장이 이렇게 지금 현재 중구난방은 아니고요. 어, 하락을 했다가 오르고 내리고를 그냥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천사백 원대는 무너지면 안 된다 이런 사-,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거는 뭐 우리의 영역이 아니고 신의 영역이고요. 제가 여기서 제가 어, 처음 말씀드릴 때 기본적 분석에 접근을 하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는요, 예, 기본적 분석에서 우리가 기업을 분석을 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오해들을 하고 계시, 어, 계신데, 그 기업의 문제 이전에 그 산업이 어떻게 되느냐, 즉 말하자면 그 기업군들이 속해 있는 업종의 경제 상황은 어떤가, 그걸 먼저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게 일반적으로 산업 분석이라고 그러죠. 자, 그런데 나라의 경제가 말이죠, 아무리 산업이 좋아도 나라의 경제가 돌아가지 않으면 우리 회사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도 국가 전체가 경제에 문제가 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아무리 기업이 좋더라도 상승 여력이 굉장히 축소가 되거나 오, 오히려 떨어지고 맙니다, 주가는. 그래서 늘 제가 말씀을 어, 드리지만은 주식은, 주식 세계에서는요, 어떤 경우에도 기업, 어, 국가의 경제, 경제 상황을 봐야 됩니다. 경제 상황이 좋지 않고는 주가가 올라가진 않는다. 자, 그럼 만약에 경제 상황이 좋다고 가정을 하면 이 경제를 이끄는 산업이 어떤 것이냐, 산업. 이 산업이 예를 들어서 뭐 로봇주다, 또는 에이아이다, 또는 우주항공이다. 자, 이런 산업을 먼저 또 봐야 되겠죠. 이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주 원동력이 산업이 어디냐. 그럼 그 산업을 또 찾는 거고요. 그 산업 중에서 대표적인 기업이 어디냐. 그래서 또 기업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업, 어, 주식 투자에서 종목을 선정을 할 때는요, 그 나라 전체의 경제 상황을 먼저 봐야 된다는 거죠. 이 경제 상황이 좋다? 자, 그러면 그 경제를 이끌어가는 산업 업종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산업 분석입니다. 자, 그럼 그 산업 분석에서 그 산업에서 대표적인 기업이 어떤 것이냐. 그래서 그 기업을 찾아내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기업을 선택을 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물론 무조건적인 뭐 주도주, 그 기업의 그 산업을 이끄는, 어, 해, 어, 이끄는 주도적인 기업뿐만 아니라 그 기업에 납품하는 일 차 벤더, 이 차 벤더들도 관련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 좋은 투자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을 전부 다 간과하고, 어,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이 차 전지 뭐 에코프로라든지 기타 등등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이 차 전지에서 굉장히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지 않습니까? 자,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다가 결국은 지금 뭐 오십 퍼센트 정도, 그죠? 대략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그 기업들이 현재 대한민국의 산업을 이끌었느냐는 거죠. 그건 아니죠. 그죠? 어, 기대감으로, 물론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을 해서 수익을, 큰 수익을 내는, 어, 그런 것도 굉장히 뭐 훌륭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걸 갖다 선제적으로 예측을 해서 투자한다는 거 굉장히 쉽지 않는, 어, 아주 훌륭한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뭐 그 정도 된다고 그러면 저희들은 뭐 직장생활 안 할 겁니다. 그죠? 집에서 그냥, 어, 투자로서 충분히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그럼 반대로 가보자는 것이죠. 자, 경제 상황이 좋아야 된다. 그러면 국가의 경제 상황이 좋아지면 그 경제를 이끄는 산업이 무엇이냐? 그럼 그 산업은 어떻게 해요? 어, 이 산업이다. 뭐 예를 들어 반도, 반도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반도체를 이끌어가는 기업은 무엇이냐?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등등이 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나는 대형주가 좋다. 그럼 삼성전자를 들어가시는 거고, 그죠? 그러면 삼성전자, 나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좋다 했을 때는 뭐 삼성전자에 납품하는 일 차 밴드라든지 또는 에스케이에 납품하는 일 차 밴드라든지 이런 기업에 투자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기업 분석을 하기 전에 산업 분석, 그 산업 분석을 하기 전에 어, 경제 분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산업 분석을 우리는 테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물론 테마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천차만별이죠. 근데 그 경제를 이끌어가는 산업 테마, 그죠? 어, 그것이 바로 산업 분석이 바로 테마 분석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그 안에 속해 있는 기업들의 이제 투자를 우리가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떠한 경우에도, 어떠한 경우에도 기업을 먼저 분석하는 경우가 아니라 경제 분석, 산업 분석, 기업 분석 이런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만약에 경제가 뭐 좋다 안 좋다 그러면 경제 분석 이전은 무엇이냐? 우리가 아무래도 자본주의 국가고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미국의 어, 경제 상황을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우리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어, 유럽이라든지 각각 중국이라든지 뭐 중국은 좀 뭐 디커플링으로 뭐 진행을 미국하고는 디커플링 같이 함께 하지 않겠다 뭐 이런 어 뭐 대응 방식과 취, 어, 취지를 보이고는 있는데 뭐 거기까지는 뭐 가지 말고요. 그래서 미국이 붕괴가 되면 전 세계가 주식시장이 그냥 완전히 꼬라박죠. 그죠? 어, 내리막길로 어, 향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막 폭락을 해버립니다. 뭐 대체적인 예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구일일 테러 사건이 있을 때도 그랬었죠. 어, 우리는 뭐 기분은 뭐 나쁘지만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기분이 좋진 않아요. 그렇지만 미국의 경제 상황을 우리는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직접적인 교육을 하고 있고, 그렇죠? 아, 물론 뭐 우리나라는 자원이 부족한 국가다 보니까 중국도 신경 써야 되고 미국도 신경 써야 되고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제 분석을 하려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미국의 경제 상황과 미국의 동향을 잘 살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어, 우리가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같이, 그죠? 우리가 어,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는데 우리가 금리를 인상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환율이 치솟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환율이 치솟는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절하가 상대적으로 돼버리니까 우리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금리를 올리니까 주식시장이 이렇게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저께, 어, 에프오엠씨가 또 이야기를 했죠. 오늘입니까? 오늘 새벽입니까? 에프오엠씨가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금리를, 어, 상승을 시키긴 시켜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어, 아직까지 예측할 수 없다. 자, 근데요, 우리나라 사람은요, 면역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뭐 나쁘게 표현하면 어, 냄비 근성도 있죠. 그죠? 냄비 근성. 이랬다가 욱 몰려갔다가 저러면 저리 욱 몰려갔다가, 자, 이런 냄비 근성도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면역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예전에 불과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말이죠. 어, 북한이 미사일을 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붕괴가 되고 막 그랬었습니다. 정확한 건 이십 년인지 이십오 년인지는 모르는데 예전에는 그랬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북한이 미사일을 쏜다 하더라도 주식시장이 붕괴가 되는 그런 일이 없죠. 예, 면역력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제가 뭐 신이 아니라 정확하게 예단할 수는 없지만 미국의 에프오엠씨는 빅 스텝이니 자이언트 스텝이니 하면서 금리를 굉장히 많이 상승을 시켰고, 우리나라에서도 그의 에, 커플링 함께 금리를 상승을 시켰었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 어려워졌던 것도 사, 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코스피가 어, 주르륵 이렇게 흘러내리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었죠. 자, 그런데요, 우리가 여기서 어, 그, 어, 결론은 미국의 경제 상황을 따라가지 않을 수는 없다. 자, 오늘도 우리 육 개월, 오 개월입니까? 육 개월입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금리를 동결을 거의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여섯 번, 여섯 번 연달아 지금 동결을 시키고 있는데, 육 개월이 아니라 여섯 번 정도 동결을, 어, 시키고 있는데, 어, 더 이상 금리를 인상을 시키면 우리가 이렇잖아요. 가계대출을 받았던 사람, 예를 들어서 자영업자라든지 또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았던 사람들의 금리 부담이 어마어마하게 커집니다. 지금 안 그래도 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해서 어려운데 또 금리까지 인상을 시켜버리면 이제 이중고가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은 사회적으로, 범사회적으로 조금 예기치 못한 상황이라든지 좀 걱정스러운 좀 유혈 사태라든지 또는 뭐 좀 스스로가 목숨을 내든지는 좀 뭐 이런 말은 언급하기 싫은데 어쨌든 그런 악순환이 계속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도 금리를 인상을 시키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물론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시키는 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라든지 각종 나라에서 각각 각국에서 똑같은 그런 기현상, 코로나 때 돈을 하도 많이 푸니까, 그죠? 굉장히 많이 풀다 보니까 물가가 너무 상승하니까 금리를 대체적으로 다들 인상을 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다 똑같죠. 자, 그런데 이제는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우리나라도 한계점이 온 거예요. 에프오엠씨가 제가 보는 견해입니다. 한두 번 정도 많이 올라봐, 올려봐야 이제 한두 번 정도밖에 안 남았다 이렇게 봐지는데요.
우리나라 사람은 이제 나름대로 면역력은 좀 생겼다마는 그래도 에프오엠씨의 발표에 대해서는 귀추를 주목할 필요성이 있고, 실질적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거기에 대한 민감도가 굉장히 상승을 한 그런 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우리가 코스피 시장이 금리의 영향을 가장 많이 지금 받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요, 경제상황 또 전쟁도 뭐 영향을 물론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어떠한 경우에도 주식시장은 어, 위기와 기회가 반복이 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 현재 코스피 시장이 굉장히 뭐 별로 좋지 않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도 물론 마찬가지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어, 그게 우리나라의 기업에 본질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라는 그런 오해를 하시는 것은 금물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기본적 분석을 한다 해놓고요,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닙니다. 세계 경제의 추세를 보셔야 되고요. 거기에 발맞춰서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도 함께 그게 커플링인지 decoupling인지도 보셔야 되고요. 그럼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좋아졌다. 그럼 어떠한 기업군, 즉 산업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좋아지고 있느냐, 주, 주된 굉장히 잘 치고 나가는 그 산업이 무엇이냐, 주력이 무엇이냐, 그걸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산업 분석이고 일반적인 테마죠. 테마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대감으로. 자, 그런데 그런 테마를 이끌고 있는 또 기업들은 무엇이냐. 그럼 그 기업들이 어, 뭐 예를 들어서 열 개가 있다. 그럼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투자 의사결정을 하는데 거기서는 어떤 기업을 또 선택할 것이냐, 기업 분석이 이제 들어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을 우리 대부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기업만 어, 주구장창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뭐 미국의 금리 인상만 주구장창 보고 있는데, 물론 그것도 틀린 건 아닌데요. 기타 다른 요인들이 굉장히 많다, 이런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많은 사람들이 기업의 고용률이 좋아졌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굉장히 지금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기업이 고용률이, 미국 경제정체의 고용률이 굉장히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취업을 했고 경제활동을 지금 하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그런 고용률이 더 올라갔다. 그러면 경제 상황이 좋아졌다? 자, 그런데 왜 금리를 갖다가 그러면 인하하는, 한다고 말을 할까요? 그건 아니죠. 오히려 인상을 시키죠. 왜? 금리를 인상을 시켜도 물가가 점점 잡히니까 고용률도 올라가니까, 지금은 금리를 조금 더 올려도 물가를 자, 어, 잡기 위해서 금리를 조금 더 올려도 미국 경제에 충격을 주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고용지표라든지 실업률, 실업률은 떨어지는 게 좋지 않습니까? 실업률이 떨어진다든지 고용률이 상승한다든지, 자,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금리 인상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근데 미국의 고용률이 대폭 떨어졌다든지 실업률이 치솟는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경제 상황이 데이터가 나온다고 그러면은 어, 에프오엠씨에서도 금리를 인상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겠죠. 그럴 때는 오히려 경제를 푸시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려야 될지도 모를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경제적인 상황도 단 하나의 그냥 단순한 금리 올랐네, 금리 내렸네, 자, 그거는 나중에 미국에서 결정하고 난 이후의 시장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가 예측을 먼저 하고 하려고 그러면 금리를 올린다 내린다 이전에 미국의 고용지표라든지 뭐 또는 물가, 소비자 물가지수라든지 또는 뭐 실업률이라든지 이런 경제상황 지표들이 안 좋게 나와야 금리가 상승, 금리를 상승시키는데 에프오엠씨는 부담이 있다. 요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거꾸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번씩 뭐 <laughs> 들어가서 보는 뭐 뉴스에서도 좀 실수를 하시는 것도 있고요. 유튜브 이런 것도 굉장히 잘못된 게 많죠. 자, 그래서 저도 뭐 비단 유튜브를 <laughs> 지금 찍어서 올리고는 있지만 여러분들 어, 그런 유튜브를 백 퍼센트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인데요. 그걸 백 퍼센트 맹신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의 어떤 지식의 뼈대를 강하게 가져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네이버라든지 다음이라든지 뭐 각각 또 뭐 주식 방송입니까? 뭐 이런 거라든지 또는 저도 올리지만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 백 퍼센트 맹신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그걸 정확하게 판단을 하시려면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지식의 뼈대가 굳건하게 먼저 만들어져야 된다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제가 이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주식이 오늘 전부 다 조정장인데 기업을 선택을 어, 만약에 역으로 말이죠. 제가 분명히 말했지만 어, 세계 경제를 먼저 보고 그 다음 우리나라 경제 상황을 보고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어가는 산업을 보면서 그 산업 안에서 기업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비단 어, 투자자들이나 많은 애널리스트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기업을 먼저 보죠. 기업, 이 기업 좋다, 저 기업 좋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방식을 계속적으로 고수를 하신다 그러면 기업을, 이 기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최소한, 최소한 이 기업이 어, 어떤 일을 하는지, 즉 말하자면 어느 산업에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반도체에 들어가 있다. 그럼 이 반도체 시장은 역으로 가는 거죠. 미래에 우리나라 경제에 얼마만큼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인지를 예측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에이아이에도 당, 당연히 반도체고요. 로봇도 반도체고요. 우주항공도 반도체입니다. 미래는 반도체가 발전을 하면 하지 후퇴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굉장히 뭐 안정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 반도체라는 것은 모든 제품에 모든 고급 요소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기본적인 베이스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이제 어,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이 기업에 내가 투자 의사결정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어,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내가 기업을 선택을 했다. 이 기업이 어느 산업군에 속한다. 그럼 그 산업이 우리나라 경제에, 미래 경제에 많, 얼마 정도의 영향을 미친다. 주도적일까 아니면 부수적으로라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이런 식으로 역으로라도 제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시고 투자를 의사결정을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렇게 해서 뭐 A라는 기업을 내가 선택을 한 거죠. 자, A라는 기업을 선택을 했는데 이 기업이 괜찮더라, 산업이. 자, 그러면 투자를 하자. 여기서 또 바로 의사결정을 하면 안 되는 것이죠. 투자 의사결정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분석을 통해서요. 끊임없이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투자 의사결정, 여러분들 소중한 재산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자, 우리가 오늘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 예, 드리고 싶은 게 최소한 말이죠. 내가 최소한 그래서 기업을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 기업군은 괜찮더라 라고 했을 때는 제발 부탁을 드리는데 이 부분만큼이라도 제발 확인을 좀 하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이 기업을 잘못됐다 잘됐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예를 드는 건데요. 여기 보면 업종 피어가 육십팔 점 사구입니다. 그러니까 주가 수익률이, 이 업종에 대한 주가 수익률이 육십팔 점 사구인데 이 회사는 이천육백팔십사 점 오이다. 그러니까 너무 지금 과대평가가 됐다는 것이죠. 그죠? 최소한 뭐 다른 지표가 어마어마하게 많지만은 말이죠. 최소한 이 업종 피어와 어, 이 회사의 피어 정도 비교 정도는 제발 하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조금 그 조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업종 피어가 육십팔 점 사구다. 근데 이 회사는 이천육백팔십사다. 이건 어마어마하게 지금 현재 과대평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이런 기업은 기왕에 좋은, 좋은 산업인데 그, 그 산업 안에 속해 있는 기업이 뭐 스무 개가 있다. 그러면 굳이 이런 기업은 투자를 하시는 거는 조금 어, 위험성이 따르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좀 조언을 드리고자 말씀을 좀 드립니다. 최소한 우리가 기업 지표에는요, 뭐 엄청 많죠. 수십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어, 투자하시는 분들마다 중요시 여기는 지표가 다 다르겠죠. 자, 그러나 최소한 이 피어만큼이라도 업종 피어와 비교했을 때 이렇게 크다? 그러면 이 기업은 지금 현재 주가가 너무 과하게 올라왔다는 소리거든요. 너무 과하게 올라왔다. 물론 테마가 갑자기 불어서 주가가 폭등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런 경우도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내가 투자를 의사결정을 이 기업에 투자를 할지 말지를 판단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아직 투자를 안 한 상태, 내가 들고 있었다 그러면은 감사하게 수익이 났겠죠. 근데 지금 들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지금 투자를 할까 말까 결정을 하는데 업종 피어와 피어를 봤는데 요렇더라. 그러면 이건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현재 주가가 너무 과도하게 올란 상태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최소한 오늘은 어, 기본적 분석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은 세계 경제고, 그 다음 우리나라 경제고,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어가는 산업이고, 그 산업 안에서 우리 기업을 원하는 기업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 그 기업을 찾았다 그러면 여러 개가 있다 그러면 최소한 어, 피어와 업종 피어는 비교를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이 투자 의사 결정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뭐 제가 여러분 뭐 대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어, 전달하는 거, 어, 할 수 있는 뭐 능력도 안 되고 그런 건 아닌데, 예, 이 부분만큼은 최소한 좀 확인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기본적 분석에 관련되어 있는 투자 방식을 조금 조금씩 가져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예, 되시길 바라고요. 저희 회원분들은 가지고 있는, 어, 기업들을 보시면 이런 당황스러운 수치의 퍼와 업종 퍼가 있는 기업은 없습니다. 물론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해서 올라온 것은 이제 매도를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의사결정을 할 때 이런 기업이다. 그럼 굉장히 위험성이 따른다. 이런 것이죠. 그죠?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주가를 한번 볼까요? 이 기업의 주가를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면 금방 기업인데요. 그렇죠. 이렇게, 어, 어저께 보니까 상한가를 갔다가 오늘은 조정을 받고 있네요. 그죠? 자, 오늘 같은 날은, 어, 지금, 어, 조정을 지금 현재, 예, 받고 있네요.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지금 많은 기업들이 지금 뭐 마이너스 길을 걷고 있네요. 자, 그런 기업은 지금 아까 그 기업은 오늘 매도를 당연히 뭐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어, 여러분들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최소한의 업종별 퍼만큼이라도 확인을 하고, 어, 투자를 하자. 예, 오늘은 여러분들 기본적 분석에서, 어, 설명을 드리는 차원에서 첫 번째로 퍼와, 예, 업종 퍼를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업을 찾아가기까지 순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세계 경제, 우리나라 경제, 우리나라 경제가 좋다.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어가는 것은 우리나라의 사, 어, 어떤 산업인지를 보고 그 산업 안에서 그 기업을 찾아내어서 그 기업을, 어, 선택을 하는데 최소한, 최소한 오늘 첫날이니까 최소한 퍼와 업종 퍼의 비교는 제발 좀 해보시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예, 첫 번째, 예, 여러분들께, 예, 이 유튜브를, 어, 전달하고자 합니다. 예, 오늘, 오늘은 제가 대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찍는데 오늘은 조금 시간이 좀 길어졌네요. 예, 길어졌는데 어쨌든 투, 어, 가을이 왔습니다. 가을이 왔는데 한 번씩 너무 사무실에만 계시지 마시고 좀 나들이도 가시고 바람도 좀, 어, 쐬러 가시고요. 건강에도 굉장히 좀 유의를, 어, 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 무쏘TV 회원분들, 예, 많이 지금 계실 건데, 어, 어쨌든, 어, 수익 지금, 어, 잘 나고 일부 조정받는 종목도 있는데 지금 수-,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것은 스탑을 걸거나 매도를 하시라, 그리고 절반 매도를 하시라, 또는 팔십 퍼센트 정도는 매도를 하고 이십 퍼센트 들고 가라, 이렇게 설명드리는 부분은 반드시 이유가 있는 거니까요.
우리 회원님들 제발 그 부분에서는 좀 잘 따라서, 직장인도 계시고 지금 자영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집에서 지금 은퇴를 하신 분들도 계신데, 주로 직장인분들 조금 따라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최대한 노력을 하셔가지고요. 잘라낼 때는 지금 수익을 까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말씀, 어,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말씀드린 대로 제발 좀, 어, 잘라내시고 너무 과하게 욕심내지 마시고, 이, 지금 자르는 건 이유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잘 따라오시기를, 예, 바랍니다. 예, 아울러 많은 분들 지금 요 시청하시는 분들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 제가 조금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예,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분님들, 예, 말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익들 잘, 어, 확보를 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